단체캠 찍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하나 핸드폰 가져가서 찍어드리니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추첨을 당한 사람은 저희 수연이가 직접 만든 스쿱 쿠키 딸기 맛 보여드린대. <laughs> 아니 진짜 놀리는 거 재밌어? <laughs> 아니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드리는 걸로. <laughs> 친구, 아니, 저희 멤버들이 저를 잘 놀립니다. 네. <laughs> 네, 그렇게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뉴진스의 뉴진스의 ETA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박수와 호응 부탁드릴게요. 찍으면은 가져가요, 여러분.
아 진짜
그냥 들고 있으면 안 보내드립니다.
너무 멀잖아. 가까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져가려면 가까이.
아무도 안 찍으면 저희 쿠키도 없어요. <laughs> 네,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저희가 맞네. 좋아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카메라 시선만 봐주는 거 절대 안 되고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셔야 돼요. 알았죠? 알았죠?
예!
네, 호응 많이 부탁드릴게요.
근데 형님은 안 뺏기겠네. <laughs> 걸려 있으니까.
조용해. 조용해.
아, 예.
아, 진짜.
낭비하지 많은 시간은 은행 서둘러서 정리해. Yeah, no real bad 받아주면 안 돼. No, you better trust me. 답답해서 그래. 저 안에 답답지만 없을 때 여기저기 눈빛을 뿌리네. 아주 눈부시게 Honestly 우리 사이에 He's been totally lying, yeah. 내 생일 파티에 너만 못온 그날 예진이가 엄청 혼났던 그날 지원이가 이진이랑 헤어진 그날 걔는 언제나 나가 없이 그날 너무 멋있는 옷을 입고 그날 Heard him say we can go wherever you like. Baby say the words and I'm down. All I need is you on my side. We can go wherever you like. I'll be you.
What's your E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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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TA?
Be there right now, 'cause I boy on her arm. 아파 맘이 너가 못 잊을 때 내 말 믿어. You Deserve better than that. 내가 도와줄게. 걔는 그냥 playing. Boys be always lying, yeah. 내 생일 파티에 너만 보던 그날, 예진이가 엄청 혼났던 그날, 지원이가 유진이랑 헤어진 그날, 그는 언제나 너가 없이 그날 너무 멋있는 옷을 입고 그날.
Hey, hey.
Say we can go wherever you like. Baby, say the words and I'm down. All I need is you on my side. We can go wherever you like. Now will you?
What's your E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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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물러설 수 없다.